잼버리의 대미를 장식할 K팝 슈퍼라이브, 별탈 없이 마칠 수 있을까요? 11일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릴 공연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일단 뉴진스, NCT 드림, ITZY, 마마무, 강다니엘 등 총 18팀의 출연자를 부랴부랴 확정했는데요. 공연 전날 열리기로 한 리허설이 태풍 카눈의 북상에 따른 안전을 이유로 취소됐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야외 활동 전면 중단을 권고했기 때문인데요. 공연 당일 오전까지 날씨가 풀리지 않을 경우에는 뮤지션들이 리허설 없이 무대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무대 안전도 문제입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대형 공연을 할 때에는 안전을 고려해 최소 2, 3일 전에는 무대 및 음향, 조명 등을 모두 설치하고 점검을 해야 하는데 이번 공연은 급하게 준비하는 바람에 제대로 점검이 될지 의문입니다. 게다가 태풍이 다가오는데 전기시설과 간판이 무사할지 우려되는데요. 전문가들은 태풍에 대한 대비책이 마련되지 않는다면 공연도 해보지 못하고 구조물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누리꾼들도 목숨 걸고 공연 준비해야 하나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안전조치를 철저히 하겠다면서도 콘서트를 취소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